찾아야 되는데 있을 것 같은데 그치?
시간 없어.
설치 완료. 익히는 게 좋을걸. 독장막 해제.
와, 자리 너무 좋다.
일을 제대로 처리하려면
게임을 찾았습니다.
이거 이션 만났겠는데.
이거?
응. 돌리고 있더라.
Easy peasy. 뭔가 우리 팀 세트 이션일 것 같지 않냐? 아닌가, 상대 제트가 이션이다. 저 체임버 등 기억해? 저 뒷머리? 맞네. <laughs> 적팀이다.
맞네.
<laughs> 더 팔 수 있겠다. B 가는 게 맞죠? 일라는 사실.
어디 있다 여기.
뒤 봐줄래? 아, 뒤둘 뒤둘 뒤둘. Nice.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Nice. Nice.
한 명 남았습니다.
CT일 듯 형? 형이 잡자. 가서 죽여. 그래.
아이.
Nice nice.
이션 존나 못 쏘네. <laughs>
나 지금 소리 반으로 줄여놨었거든? 제대로 함 이제.
응.
아, 아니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레이나 저거 눈 개반데?
아, 근데 이거 좀 더 잘할 수 있었는데.
Later.
컨트롤 해야 되나?
독성 부채 작동.
아, 좋겠다.
오빠 다운.
오!
아, 뭐, 뒤 뭐야?
어?
Mid 나왔는데?
3연킬이다, 이거?
까비나?
시야 차단. 시작이다.
감. 아, 이거 어떻게 가, 이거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독장막 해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독장막 작동. 막 해제.
다행.
독장막 작동.
찾아야 되는데. 있을 것 같은데, 그치?
시간 없어.
설치 완료. 익히는 게 좋을걸. 독장막 해제.
와, 자리 너무 좋다.
일을 제대로 처리하려면.
힐 줄게, 기다려봐.
나 뭐 들어가야 돼.
스파이크 설치.
나 이거 각독 준비할게. 이거 다서. 이번에 제대로 입 밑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확실해 이거는. 어?
너 근데 Q를 왜 안 해놨어? 너 진짜 뭐해?
내 물건들이 아직 다 멀쩡하잖아. 이거
아니 나 근데 버틸 줄 알았지 나는.
아니 너 진짜 바이퍼 안 해주면 안 돼?
눈치인가 보.
4명. 5명 아니야? 야, 나 B 돌릴게, 나 B 돌릴게. 아, 그냥 갈게, 그냥 갈게.
저리 비켜!
미안.
더 빠진다, 더 빠진다.
독장막 해제. 잘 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 방금 오버워치 했는데? 멀리 있었는데 오버워치에서 죽였어. 밴달로. 아니 상대도 오버워치 하길래 나도 오버워치 했어.
네, 날린다.
바타 오른쪽 바. 아, 백사 있어, 백사. 백사, 기둥 뒤, 기둥 뒤, 백사.
기둥 뒤랑 백사.
멍청한 녀석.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엘보.
뒤에 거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세명 처치. 독장막 작동.
되겠냐고.
깔끔해. 아, 이게 김행돌이지.
공수 교대.
넌 그냥 위폭이니 뭐니 옌병 상병하지 말고 그냥 에임으로 해 제발.
<laughs> 아니 왜?
이상한 거 하지 말고 <laughs> 제발.
아니 배워왔으면 칭찬을 해줘야지. 이거 nice try 해줄 수 있잖아.
배워 결국에는
우리 유튜브 아니야? 우리 유튜브 아니냐고.
아, 결국에는 이상하게 해놓고 뭘 칭찬해줘.
NT 해주면 되지 그냥. 계속 그냥 한 번 잘못하면 내가 세 번 네 번을 하고 니까 내가 기가 안 죽을 수가 없지 그냥.
에임으로만 해 제발. 조용히 해.
A 와라 제발. A 커튼.
독장막 작동. 독장막 해제.
체임버 월헤드.
A 갈게, A 갈게. 이거 2층 모르지? 2층 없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마이너스 60.
Nice. Nice nice. 바로 그냥 teabagging.
아니 몰랐어 몰랐어.
말을 해야 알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이거 나 mid 밀게.
mid 먹었어, mid 먹었어.
이게 내 세상이야.
B B B.
바이퍼 공 키고.
님들 아까 2층 소리 들렸거든요? 이거 조심해.
스파이크 설치.
없다.
아, 마이너스 120 봐. 다리 맞았다 저거.
좋아, 걸렸군.
바이퍼.
Nice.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일단.
네, 출동.
해체 해체 그냥 쭉.
뭔데?
와, 말도 안 되는 샷 때렸다.
좋았다.
나 또 오버워치 해버려, 나 같은 경우.
<laughs>
저리 비켜. 네, 출동.
빼빼빼.
멈출 곳은 없다.
못 들어와, 못 들어와.
쟤도 들어온 거 아니야? 아, 들어왔구나. 또 elbow, 또 elbow.
세이블.
무조건 빼야, 무조건 빼, 무조건 빼.
세이브인가 보다 이거. 에, 들어왔어, 들어왔어.
10초 남았습니다.
Nice. 설 안 돼, 설 안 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설 안 돼.
독방출 중단.
안 지지, 안 지지. Easy.
아, 깔끔해 aim이 그냥.
나무 한 그루 심어버리지 그냥. 나 같은 경우 식목일이야 오늘이.
이게 김행돌? 야, 바이퍼 차이 그냥 <laughs> 한 16kill이 나는데.
그럼. Nice. Nice. 도와줄게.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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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Nice. 이게 해드렸다.
적군이 한 명 무결점 플레이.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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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Nice, GG.
수비팀 승리.